자, 금일 비체인 코인 브리핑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비체인 일봉으로 먼저 볼 건데 우선 제가 이러한 하락 채널을 하나 그려놨어요. 어, 고점은 낮아지고 있고 저점도 낮아지고 있는 전형적인 bull flag 패턴이라고 우리가 인지하고 있으면 될 것 같은데, bull flag 패턴이가 뭐냐면 이렇게 하락 채널 안에서 고점으로 돌파되는 패턴을 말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랑 되게 동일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 이거를 파동 관점으로 좀 접근을 해봤을 때는 이 구간에서 에이비씨로 빠졌어요. 그리고 에이비씨로 올라왔죠. 삼, 삼, 그리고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로 모든 조정 파동을 완성시켰다. 그래서 우리는 이거 삼, 삼, 오 에이비씨라고 부르죠. 많이들 익숙하실 겁니다. 그래서 비체인 같은 경우는 가격적인 조정은 전부 다 마무리가 되었고, 이제는 추세를 전환시키는 힘을 모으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인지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 구간에서 저는 어, 어떠한 추세가 터진다라기보다는 이렇게 옆으로 계속 밀다가 대략적으로 유월, 이번 달 말 안에는 한번 이 채널 상단부를 도전하러 가는 움직임이 나올 겁니다. 지금 여기가 대략적으로 오십구 원 정도 되는데 여기를 도전하러 가는 움직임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지금 네 시간 봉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 채널 지울게요. 여기서 뭐가 필요하냐면 이러한 일, 이, 삼, 사, 오에 대한 상승이 보여야 돼요. 이러한 파동들이. 근데 지금은 항상 에이비씨로 올라가고 에이비씨로 떨어지고 에이비씨로 올라가고 에이비씨로 떨어지고 이것만 반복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은 이때쯤 올라갈 겁니다. 아니면 이 정도의 조정을 받고 나서 재차 올라갈 겁니다. 이러한 설명을 못 드려요. 그거는 인도 예언가가 와도 못 맞춥니다. 어, 진짜 신이 와도 못 맞춰요. 그래서 지금은 그러한 파동을 기다리고 있는 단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그리고 보통 이러한 조정 파동이 마무리가 되면은 이 안에서 뭐가 그려지냐? 삼각수렴이 그려져요. 삼각수렴이. 그래서 이 구간 좀 확대해서 보면은 어, 삼각수렴이 보이진 않죠, 여러분들도. 여기서 삼수보다는 약간 웨지 패턴이 조금 더 가깝다라고 느껴지거든요, 저는. 삼각수렴이라기보단 고점과 저점을 좀 가파르게 낮추는 어, ending diagonal 패턴이 저는 조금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구간도 어, 이 구간도 이제 수렴이 나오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A, B, C, D, E 이렇게 나오고, 이러한 수렴을 통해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터치 후에 상승이나 하락에 대한 파동이 터집니다. 근데 이 수렴 안에서 이거를 그대로 가져와서 붙여볼게요.
자, 이러한 모양이 나오겠죠. 여기 현재가 이라고 했을 가정하에 이번 나온 상승은 이 채널 상단부를 돌파할 수 있다. 그럼 우리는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냐? 이 채널 상단부를 돌파해서 안착했을 때 매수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하는 게 아니라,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는 제가 아무래도 실시간으로 브리핑을 좀 드려야 돼서 채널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릴 것 같고, 현재 칠천 분 좀 넘게 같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입장하셔서 저랑 같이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링크는 제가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입장하실 때 구독이랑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